갑시다. 기차 문제풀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개념 설명을 먼저 하자면, 자, 터널이 있고, 자, 기차가 지나간다고 합시다. 자, 기차가 완전히 통과했을 경우, 이 경우에는 기차가 터널을 지나서 이 꼬리 부분까지 다 나온 거를 말합니다. 즉, 완전히 통과했다는 거는 이 터널 길이랑 기차의 길이를 합한 거를 말합니다. 자, 이번에는 기차가 터널에서 보이지 않을 경우, 자, 기차가 꼬리칸까지 다 들어가야지 보이지 않는 거죠. 이 시점부터 쭉 가다가 이 앞머리가 터널 밖으로 나가기 직전, 즉 터널의 길이에서 기차의 길이를 뺀 거를 말합니다. 이번에는 기차가 경계 지점을 지날 때, 자, 경계 지점이 있고, 자, 기차가 지나가는 건데, 자, 꼬리칸까지 다 지나가는 거를 말합니다. 즉 기차의 길이를 구하면 됩니다. 문제를 풀어보면은 경계 지점을 지나는데 오 초, 자, 길이가 삼백육십 미터인 터널을 완전히 지나는데 십오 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자, 지금 똑같은 A 기차니까 경계 지점을 가든 터널을 가든 속도가 똑같은 거죠. 자, 우리가 구하는 게 A 기차의 길이 알파로 놓고 풀어보면은, 자, 경계 지점은 기차의 길이를 말하죠. 경계 지점 거리 알파, 그 시간이 오 초, 이 속도가 터널을 간 거랑 똑같은 거죠. 터널은 지금 완전히 지나쳤다고 하는데 완전히 통과하는 거는 기차 길이랑 터널 길이를 합해야겠죠. 그럼 삼백육십 플러스 알파, 이 시간이 십오 초. 자, 양변에 십오를 곱하면은 삼 알파는 삼백육십 플러스 알파, 이 알파는 삼백육십이 되고 알파가 백팔십이 되는 거죠. 답은 사 번. 이렇게 풀어도 되고, 자, 쉽게 풀어보면은, 자, 경계 지점이 아까 기차의 길이라고 했죠. 알파만큼 가는데 오 초가 걸린다고 했고, 자, 그리고 완전히 지나칠 때 삼백육십 플러스 알파만큼 가는데 십오 초가 걸린다고 했습니다. 빼주면은 삼백육십 미터를 갈 때에는 십 초가 걸린다는 소리죠. 자, 속력을 구해보면은 삼십육이 나오는 거죠. 삼십육하고 오 초 곱해보면은 백팔십이 나옵니다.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차의 길이를 알파로 놓고 풀어보면은 경계 지점을 지나는데 육 초, 알파만큼 가는데 육 초가 걸리는 거죠. 자, 길이가 백오십 미터인 터널을 완전히 지나는데 십팔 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자, 그럼 백오십 플러스 알파만큼 가는데 십팔 초가 걸린 거죠. 자, 빼주면 백오십 미터 가는 게 십이 초 걸리는 거죠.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속력인데 백오십 나누기 십이 하면은 십이 점 오가 나옵니다. 밑에 문제를 보면은, 자, 천오백 미터인 터널을 완전히 지나는데 백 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자, 천오백 플러스 기차의 길이 알파 한 개 백 초가 걸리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칠백 미터인 다리, 자, 터널이나 다리랑 똑같은 거죠. 완전히 지나는데 육십 초가 걸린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칠백 플러스 알파 한 개 육십 초 걸리는 거죠. 지금 우리가 구하는 게 케이티엑스 길이 알파를 구하는 건데, 자, 빼주면은 팔백 미터 가는데 사십 초가 걸리는 거죠. 자, 그럼 속도가 이십이란 걸 알 수가 있고, 육십 곱하기 이십 한 개 천이백이죠.
그럼 알파가 오백이 나옵니다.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기차는 천팔백 미터인 터널을 완전히 지나는데 구십 초 걸렸다. 자, 천팔백 터널에다가 A기차의 길이를 알파로 놓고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구십 초. 속력을 구했고요. 자, B기차는 이천백 미터인 터널을 완전히 지나는데 육십 초 걸렸다. 자, 이천백 터널에다가 지금 B기차는 구백이라고 알려줬죠, 길이를. 자, 그게 육십 초. 자, 그럼 B기차는 속력이 오십으로 나오는 거죠. 조건 삼을 보니까 두 기차가 서로 마주보고 달렸을 때 처음 만나기 시작해서 완전히 지나치는데 삼십 초가 걸렸다. 자, 두 기차가 이렇게 서로 마주보고 달리고 있는데 자, 처음 만난 거죠. 처음 만나기 시작해가지고 완전히 지나쳤다. 완전히 지나치려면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즉 두 기차의 길이 합을 구하면 됩니다. 지금 우리가 속력은 구해놨고 시간은 삼십 초라고 했죠, 둘 다. 그러면 시간 곱하기 속력해가지고 거리 구하면 되겠죠. 자, 시간은 삼십 초로 똑같으니까 삼십 초로 묶고, 자, 속력 구십 분의 천팔백 플러스 알파, 그리고 B 기차는 오십이라고 구했죠. 이게 지금 두 기차의 길이, 아까 A는 알파라고 했고 B는 구백이라고 했죠. 자, 지금 우리가 구한 게 A 기차의 길이 알파 값을 구하는 건데 알파 플러스 구백이 곧 삼십의 배수가 되겠죠. 자, 삼의 배수가 될 수 있는 거는 천팔백밖에 없습니다. 자, 혹은 자, 천팔백 플러스 알파분의 구십. 자, 구십으로 떨어지는 거 구하면 이것도 천팔백밖에 없습니다. 자, 식을 풀어서 검토를 해보면은 이 삼십을 우변으로 이동할게요. 자, 그런 다음에 구십을 곱해보면은 천팔백 플러스 알파 플러스 사천오백. 자, 이게 지금 삼 알파 플러스 이천칠백이 되는 거죠. 이 알파는 자, 삼천육백이 됩니다. 알파가 천팔백이 되는 거죠. 밑에 문제를 보면은 육백칠십 미터인 터널을 완전히 지났는데 사십오 초. 터널 길이에다가 케이티엑스 길이를 알파로 놓으면 이게 사십오 초 걸린 거죠. 자, 그리고 천삼백삼십 미터인 터널을 통과할 때 팔십 초 동안 보이지 않았다. 자, 보이지 않는 거는 터널 길이에서 열차 길이를 뺀다고 했죠. 이게 팔십 초. 자, 그러면은 이천 미터 가는데 백이십오 초 걸린 거죠. 속력이 십육이 나옵니다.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구십 미터인 터널을 완전히 지나는데 이십오 초. 사백구십 플러스 열차 길이 알파 한 개 이십오 초. 자, 천오백십 미터인 터널을 통과할 때 오십오 초 동안 보이지 않았다. 자, 터널 길이에서 열차 길이 뺀 게 오십오 초. 자, 더해보면은 자, 이천 미터 가는데 팔십 초 걸린 거죠. 속력이 이십오가 나옵니다. 자, 속력이 이십오고, 자, 시간도 이십오죠. 자, 이십오의 제곱이 육백이십오죠. 이게 사백구십 플러스 알파. 자, 그러면 알파가 백삼십오가 나옵니다. 밑에 문제를 보면은 자, 속력을 알려줬죠. 자, 초속 팔십. 자, A기차 길이가 팔백 미터인 다리를 완전히 지나는데 십오 초가 걸렸다고 합니다.
자, 그럼 다리 길이 팔백에다가 A기차 길이를 알파로 놓으면은 자, 속력 팔십에다가 시간 십오 초, 천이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알파가 사백이 됩니다. 자, 그런 다음에 터널을 통과한대요. 아깐 다리였는데 이번엔 터널. 터널을 통과할 때 기차가 오 초 동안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터널의 길이를 X로 놓고 풀면은 터널 길이에서 자, A기차 길이 사백을 뺀 거죠. 이게 오 초. 그러면 속력 팔십에다가 오 초 하면 사백이죠. 그래서 X가 팔백이 나옵니다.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육백 미터를 완전히 지나는데 삼십 초가 걸렸다고 합니다. 자, 육백 미터에다가 기차 길이 알파로 놓으면은 삼십 초. 자, 그리고 천이백 미터인 터널을 통과할 때 오십 초 동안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 천이백 미터에서 열차 길이를 빼야겠죠. 이게 오십 초. 자, 그럼 천팔백 미터 갈 때에는 팔십 초가 걸린 거죠. 자, 속력을 구해보면은 자, 팔이 십육에 팔이 십육. 그러면 이십이 점 오가 됩니다. 지금 이게 자, A기차의 속력이 되는 거죠. 자, 조건 삼을 보니까 자, B랑 A기차가 천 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마주보고 달려서 앞부분이 서로 만날 때까지 걸린 시간이 이십오 초라고 합니다. 자, 얘를 천 미터라고 봅시다. 자, 그러면은 기차가 출발해가지고 자, 앞부분이 이렇게 만난 거죠. 즉 천 미터를 간 거죠. 자, 그러면은 시간이 이십오 초로 똑같으니까 이십오 초로 묶어주고 A기차 속력은 이십이 점 오였죠. 자, 거기다가 우리가 구하는 B기차의 속력, 자, 브이비로 두고, 자, 이게 지금 천 미터가 간 거죠. 약분해주면은 사십이 되고요. 그러면 B의 속력이 십칠 점 오가 됩니다. 밑에 문제를 보면은 삼백육십 미터인 A기차가 자, 이번엔 기차의 길이를 알려준 거죠. 터널을 완전히 지나는데 오십 초가 걸렸다고 합니다. 자, 삼백육십, 자, 플러스, 자, 이번에 터널의 길이를 X로 두면은 자, 오십 초 걸렸다고 했으니까 이게 지금 A기차의 속도가 됩니다. 자, 이백사십 미터인 B기차가 A기차의 두 배 속도로 이십이 초 만에 완전히 통과했다고 합니다. 이백사십 플러스 X 이십이로 나눈 게 자, A기차의 두 배 속도 이 V가 됩니다. 자, 이를 없애주면은 사십사가 되겠죠? 지금 V가 똑같으니까 식을 세어보면은 사십사 곱하기 삼백육십 플러스 X 한 개, 오십 곱하기 이백사십 플러스 X가 됩니다. 이로 약분해주면은 이십이, 이십오. 자, 좌변은 이십이 엑스가 있고요. 우변은 이십오 엑스가 있죠. 자, 그럼 우변에 삼 엑스가 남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십오 곱하기 이백사십, 이십오를 곱할 때에는 사로 나눠준 다음에 공을 두 개 붙인다고 했죠. 이백사십을 사로 나눠주면은 육십이 남습니다. 공 두 개를 붙이면 육천. 자, 거기다가 이십이 곱하기 삼백육십, 이십이를 십일 곱하기 이로 쪼개주면은 이 곱하기 삼백육십이 칠백이십이죠. 십일을 곱해보면은 칠십이, 칠십이, 칠구이공이 됩니다.
자, 그러면 육천 넘겨주면은 삼 엑스가 천구백이십 되는 거죠. 자, 끝자리 이를 맞춰주려면 육백사십이 나와야 됩니다.